제4회 횡성8대 명품배 전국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6월 10일, 11일 웰리힐리 컨트리클럽에서 펼쳐졌습니다.
횡성 8대 명품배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횡성에서 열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이 골프대회가 나날이 갈수록 더더욱 발전하고 선수의 기량도 많이 높아진 것 같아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횡성이 가지고 있는 지역 특산물 한우를 비롯한 8대 명품이 더더욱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끄는 그러한 제품을 만들어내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8대 명품배 골프 선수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승의 상징인 황소 트로피와 미드 아마추어 대회의 상징인 그린 자켓이 보이네요. 정말 횡성을 대표하는 트로피입니다. 이 밖에도 많은 시상품 준비됐는데요. 어사진미 쌀도 보이네요. 아마추어 선수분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 대회는 한국 미드아마추어 골프연맹에서 주관하고 횡성군에서 후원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미리 나와서 준비하는 선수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정말 골프에 열심이고 진심이네요. 저희도 골프 라운딩을 가면 이렇게 티오프 전에 몸을 푸는 습관 들여야겠습니다. 퍼팅 연습을 한 손으로도 하는군요.
실수 없이 잘하겠습니다.
멘탈 유지하겠습니다.
남자답게 치겠습니다.
재밌게 놀겠습니다.
어려운 골프 치겠습니다, 오늘.
네, 올해로 벌써 4회째를 맞이하는 횡성군만의 전국 아마추어 골프대회입니다. 정말 그 전통과 역사를 이어가는 많은 분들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스코어 카드도 꼼꼼히 챙기는 모습 보이네요. 대회 개요입니다. 6월 10일, 11일 양일간 펼쳐졌고요. 횡성군 웰리힐리 컨트리클럽에서 경기 진행됐습니다. 우승자에겐 횡성한우 송아지를 부상으로 준비한 특별한 아마추어 골프대회입니다. 먼저 1라운드 성적 보시겠습니다. 김동섭 선수가 1언더파로 1위를 달리고 있고요. 2위엔 이븐파로 5명의 선수가 바짝 뒤를 쫓고 있습니다. 최종 라운드 조편성인데요. 아웃코스 출발. 14조엔 김영일 선수가, 15조엔 작년도 미드아마 랭킹 1위 허지백 선수, 디펜딩 챔피언 장명덕 선수가 보입니다. 16조엔 정동엽, 신인식 선수가 보이고요. 17조엔 김동섭 외 세 선수가 챔피언조로 나서게 됩니다.
15조 첫 번째 선수입니다. 2024 지맥스 스윙 포 호프 아마추어 챔피언십 위드 사랑의 열매 우승 타이틀의 허지백 선수를 소개합니다.
허지백 선수는 작년도 미드아마 랭킹 1위 선수입니다. 동남아 아마추어 대회에 나가서도 우승을 하고 온 저력 있는 선수입니다.
15조 두 번째 선수입니다.
장명덕 선수, 작년 이 대회 우승자죠. 2연속 우승이 가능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론 강봉석 선수인데요. 작년에 우승은 없었지만 상위 랭커가 되면서 미드아마 랭킹 2위인 선수입니다. 올해 대회에서도 기대해봐야겠네요. 주영민 선수, 작년 기준 국제식품배와 천마루 건설배에서 4위를, 호연배에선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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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14조 김영일 선수, 파5 세 번째 샷 준비 중입니다. 오늘만 2 오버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합계 4 오버파. 같은 조 류기로 선수인데요. 네, 무사히 그린에 잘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버디 펫 시도. 먼 거리 퍼팅입니다. 쳤는데요. 아쉽게 살짝 홀 오른쪽 스쳐 지나가네요. 무난히 2홀 파를 기록합니다. 같은 조 안덕균 선수도 오늘만 두 타를 잃고 있습니다. 버디 펫 준비. 타수를 좀 줄여가야 할 텐데요. 쳤고요. 네, 성공합니다. 한타 줄이면서 3 오버파가 됩니다. 이철신 선수 파펫, 오늘만 한타를 잃고 있습니다. 신중한 파펫. 근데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아쉽군요. 4번 홀 보기를 기록하며 4 오버파가 됩니다.
615 선수입니다. 무난히 파펫을 성공하면서 2 오버파를 유지합니다. 1번 홀에서 버디 1개가 있었습니다. 네, 아웃코스 출발 16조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신인식 선수 파3 6번 홀에서 티샷을 준비 중입니다. 오늘만 지금까지 한타를 잃고 있습니다. 약간 핀 왼쪽을 겨냥했고요. 페이드를 구사할 것 같습니다. 쳤는데 표정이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파세이브라도 해야겠죠? 같은 조 정동혁 선수 티샷 했습니다. 이븐파에서 최종 라운드 시작했지만 1번 홀에서 더블, 2번, 4번 홀에서 보기 2개, 다시 5번 홀에서 보기, 현재 1 오버파입니다. 그린에서 어려운 파퍼팅 집어넣으면서 1 오버파 유지합니다. 신인식 선수 짧은 파퍼팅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파를 성공하면서 2 오버파 유지합니다. 이렇게 해서 후반부까지의 중간 성적 알아보겠습니다. 허지백 선수가 1 오버파로 현재 1위인 가운데 정환 선수가 2 오버파로 경기를 마치고 대기 중입니다. 허지백 선수의 18번 홀 점수에 따라 연장전 갈 상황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18번 홀입니다. 15조 주영민 선수 먼 거리 버디 퍼팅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현재 6 오버파. 파로 마무리한다면 10위권 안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쳤습니다. 조금 짧은데요. 생각보다 오르막 경사가 많아 보입니다. 중요한 버디 퍼트입니다. 허지백 선수 그린 끝자락에서 먼 거리 버디 퍼팅 시도했습니다. 현재 이븐파로 단독 1위. 하지만 오르막 경사가 힘들어 보입니다. 공이 더 내려갑니다. 이렇게 어려운 파퍼팅을 남겨놓게 되는군요. 다시 파퍼팅을 준비하는 허지백 선수입니다. 반드시 넣어야 경기를 끝낼 수 있는데요. 공은 쳤고요. 결과는 보기 팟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정환 선수와의 연장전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보기 펫 들어갔습니다. 몸까지 쓰면서 무사히 보기 펫으로 18홀을 마무리합니다. 하마터면 연장전도 못 가고 1위 자리를 내줄 뻔했습니다. 고개를 갸우뚱하는 허지백 선수. 이젠 모든 것을 잊고 연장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장전 플레이오프입니다. 서든데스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10번 홀로 와 있는데요. 드디어 정환 선수의 등장입니다. 1라운드 4 오버파로 시작했지만 오늘만 버디 6개, 보기 3개, 합계 1 오버파로 허지백 선수와 연장전을 벌이게 됐습니다. 워낙 우승 경험이 많은 유명 미드 아마추어 선수입니다. 하지만 작년엔 우승이 없었습니다. 오늘 기대해봅니다. Good shot. 페어웨이 오른쪽으로 잘 날아갔습니다. 허지백 선수 다 잡은 고기를 놓칠 순 없죠. 네, 강한 파워의 드라이버 샷을 날렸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정환 선수 약간 오르막 라이에서 두 번째 샷을 공략합니다. 네, 그린에 잘 올라갔습니다. 버디 찬스를 맞이합니다. 허지백 선수 쳤습니다. 숏 아이언 샷이 잘 들어갔는데요. 화면엔 안 보이지만 온그린 되어 버디 찬스를 맞이합니다. 먼저 허지백 선수 버디 펫. 아쉽게 홀 오른쪽으로 휘고 맙니다. 짧은 파펫을 남겨두고 마크합니다. 정환 선수 버디 펫. 결과는 홀 오른쪽으로 지나갑니다. 마크 없이 바로 홀아웃을 하는 정환 선수. 뒤를 이어 허지백 선수도 바로 파펫 홀아웃을 합니다. 두 번째 연장전 홀로 넘어갑니다. 여기는 11번 홀, 파3 137m 코스입니다. 어렵지 않은 파3 홀로 버디로 승부를 끝낼 수 있는 찬스홀입니다. 정환 선수 쳤습니다. 네, 잘 쳤는데요. 핀에 붙이면서 바로 버디 기회 만듭니다. 이어서 허지백 선수 티샷을 준비합니다. 상대 선수가 잘 올린 상황에서 좀 부담이 되는 샷입니다. 무념으로 오로지 샷만 쳐야겠는데요. 쳤습니다. Good shot. 나쁘지 않습니다. 버디 찬스.
허지백 선수 버디펫 넣어야 우승 기회가 있습니다. 공은 떠났고 네, 들어갑니다. 대단한 정신력입니다. 퍼팅 라인도 어려웠는데 말이죠. 그 다음 정환 선수의 버디펫. 남은 거리는 비슷합니다. 과감하게 쳤는데요. 오, 들어갑니다. 군더더기 없는 퍼팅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버디를 버디로 맞서서 세 번째 연장홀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갤러리의 환호 소리가 엄청난데요. 오랜 시간 동안 목마른 1승에 도전하는 모습이 멋있습니다. 세 번째 연장전에 돌입합니다. 10번 홀은 파 대 파로, 11번 홀은 버디 대 버디로 박빙의 연장전 승부를 펼치고 있는 정환 선수와 허지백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명승부로 역사에 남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357m dogleg 홀, 파4 14번 홀입니다. 정환 선수 티샷 쳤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티샷이었습니다. 미드 아마 랭킹 1위 허지백 선수, 우드로 티샷을 공략합니다. 우측의 워터 해저드 페널티 구역을 의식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신중할 수밖에 없겠지요. 정환 선수 두 번째 샷. 살짝 핀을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핀에서 멀지만 그린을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허지백 선수 두 번째 샷. Nice on. 핀의 왼쪽으로 떨어집니다. 정환 선수 먼저 먼 버디 퍼팅을 시도합니다. 쳤는데요. 핀을 지나 애매한 파펫을 남겨놓습니다. 허지백 선수도 역시 먼 버디 퍼팅. 내리막이라 살짝 라인을 태웠는데요. 아쉽게도 핀을 살짝 지나갑니다. 파는 무난한 위치입니다. 마크 안 하고 바로 파펫을 시도합니다. 네, 먼저 파펫으로 홀아웃합니다. 정환 선수는 중요한 파펫입니다. 넣어야 다시 연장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마무리가 되네요. 파펫 놓치면서 허지백 선수에게 우승 트로피 내주게 됩니다. 정환 선수에겐 아쉬운 경기였지만 두 선수 모두에게 멋진 경기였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축하합니다.
연장전 3홀 접전 끝에 허지백 선수가 정환 선수를 이기고 제4회 횡성 8대 명품배 전국 아마추어 골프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3위엔 현철민, 4위엔 615 선수가 랭크됐습니다. 멋진 경기를 펼친 모든 미드 아마추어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전국 최고의 실력을 가진 선수단이 참가한 제4회 횡성 8대 명품배 전국 아마추어 골프대회 시상식의 막을 올리겠습니다. 네, 본 장학금은 한국미드아마추어 골프연맹에서 횡성군 횡성 인재육성 장학금으로 전달되며 횡성군 인재육성을 위해 쓰여질 계획입니다. 제4회 횡성 8대 명품배 전국 아마추어 골프대회 우승 허지백 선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그림자켓 수여는 김영기 교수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네, 전달을 마치셨으면 가운데 카메라를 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횡성 8대 명품!
우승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런 좋은 대회를 열어주신 횡성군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저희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 재작년에 제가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우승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런 어떤 좋은 대회에 또다시 우승을 하게 됐으면 영광입니다. 또 앞으로도 이 횡성군에서 하는 이 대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고 앞으로 더 정진하는 그런 어떤 아마추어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횡성 8대 명품배 전국 아마추어 골프대회 화이팅!